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우리 가족을 보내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진짜 미국의 실세인 이방카와 북한에도 숨은 실세인 김여정이 만날 수도 있을까요?
일단 김여정은 현재 아마 대북 제재 명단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뭐 채룡이나 이런 건 달리 좀 더 자유로울 수가
네.
네.
있죠. 근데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번 평창올림픽을 한번 흔들어 보겠다. 이 판에서 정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주도권을 가지고 한번 전체 여론 주도권을 우리한테 쫙 모아보겠다. 아마 그런 과감한 결정을 한다라면 저는 뭐 불가능할 것 같지도 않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김여정을 내려다 보내면 모든 언론의 관심은 김여정한테 모일 겁니다.
네.
일거수일투족에 거기 가고 사실 뭐 평창올림픽 다른 상황보다도 오히려 거기에 더 한마디 한마디에 모든 세계 언론이 집중할 거거든요. 왜냐하면 북한에 이렇게 백두혈통이라고 하는 사람이 남쪽에 내려온 적이 없습니다. 자, 그럴 경우는 김정은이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상황 자체를 자기가 이용하겠다 한다면 그런 결단까지 내릴 수 있겠지만 현재 봐서는 그런 가능성이 좀 크지 않다는 게 한 것이고, 물론 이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이방카와 가족을 보내겠다는 하죠.
네.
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마지막 결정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펜스 부통령이나 우리 쪽 입장에서 보면 이방카 오는 게 훨씬 좋죠.
네.
어떤 여러 가지 대회에도 관심을 보는 게 만약 이게 이제 두 사람이 다 같이 왔다. 그럼 정말 세계 언론은 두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에 모든 초점을 맞출 것이고, 거기에 보면 결국 북미 간의 관계에 모든 초점이 맞춰진다고 한다면 물론 뭐 두 사람이 어떤 협상의 당사자는 아니지만 그러나 그걸 통해서 북한은 세계 여론의 가장 중심에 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
네. 신범철 교수, 북한 김정은 굉장히 담대한 결정을 계속 내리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이번 신년사 역시도 또 우리가 했었던 상상을 조금 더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자, 김여정 카드 역시 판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카드로 보고 과감하게 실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?
저는 가능성이 좀 낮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김여정이 와서 펼칠 수 있는 퍼포먼스가 소위 말해서 퀄리티, 그런 수준이 보장돼야 되는데 아직 김여정은 약간 자연스러운 행동, 그래서 북한 체제를 대표하기에는 아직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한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선전선동 차원에서 김여정을 대표로 보내고 이 분위기를 갖다 갑자기 북한이 대화, 평화를 갖다가 정말 희구하는 양 그렇게 펼치기 위해서 보낼 수는 있는데, 저는 차라리 김여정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낮다고 보시나요?
네.
그리고 이방카를 만나고 이런 방식을 통해서 김여정을 통해서 김정은을 설득할 수 있는 오히려 역발상도 해볼 필요가 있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평창 올림픽을 계기로 한 남북 대화가 어떤 옥동자를 낳을 수 있을지 굉장히 주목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우리 가족을 보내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진짜 미국의 실세인 이방카와 북한에도 숨은 실세인 김여정이 만날 수도 있을까요?
일단 김여정은 현재 아마 대북 제재 명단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뭐 채룡이나 이런 건 달리 좀 더 자유로울 수가
네.
네.
있죠. 근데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번 평창올림픽을 한번 흔들어 보겠다. 이 판에서 정말 우리
내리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이번 신년사 역시도 또 우리가 했었던 상상을 조금 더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자, 김여정 카드 역시 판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카드로 보고 과감하게 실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?
저는 가능성이 좀 낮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김여정이 와서 펼칠 수 있는 퍼포먼스가 소위 말해서 퀄리티, 그런 수준이 보장돼야 되는데 아직 김여정은 약간 자연스러운
낮다고 보시나요?
경우는 김정은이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상황 자체를 자기가 이용하겠다 한다면 그런 결단까지 내릴 수 있겠지만 현재 봐서는 그런 가능성이 좀 크지 않다는 게 한 것이고, 물론 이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이방카와 가족을 보내겠다는 하죠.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마지막 결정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펜스 부통령이나 우리 쪽 입장에서 보면 이방카 오는 게 훨씬 좋죠.
네.
어떤 여러 가지 대회에도 관심을 보이는 게 만약에 이제 두 사람이 다 같이 왔다. 그럼 정말 세계 언론은 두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에 모든 초점을 맞출 것이고, 거기에 보면 결국 북미 간의 관계에 모든 초점이 맞춰진다고 한다면 물론 뭐 두 사람이 어떤 협상의 당사자는 아니지만 그러나 그걸 통해서 북한은 세계 여론의 가장 중심에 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
네. 신범철 교수, 북한 김정은 굉장히 담대한 결정을 계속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도권을 가지고 한번 전체 여론 주도권을 우리한테 쫙 모아보겠다. 아마 그런 과감한 결정을 한다라면 저는 뭐 불가능할 것 같지도 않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김여정을 내려다 보내면 모든 언론의 관심은 김여정한테 모일 겁니다.
네.
일거수일투족에 거기 가고 사실 뭐 평창올림픽 다른 상황보다도 오히려 거기에 더 한마디 한마디에 모든 세계 언론이 집중할 거거든요. 왜냐하면 북한에 이렇게 백두혈통이라고 하는 사람이 남쪽에 내려온 적이 없습니다. 자, 그럴 경우.
네.